자, 바보도사의 천자문. 자, 오늘은 여덟 번째인데요. 자, 오늘 어떤 글자가 나올까요? 한번 볼까요? 자, 오늘은 의자입니다. 의. 자, 많이 봤죠? 뭐, 의, 의, 바르의, 옳으의, 뜻의 해서 righteous 해가지고 이 의자는 많이 봤을 거예요, 여러분도. 그리고 이 의자는 여기 이 의자에다가 이 말원자가 붙은 건데요. 말을 할 때는 옳은 것을 가지고 옳은지 그른지를 이렇게 서로 따져봐야 된다. 그런 뜻이죠. 예, 그 다음에 여기 뜻 의자가 있습니다. 뜻의. 이게 코고 뭐 이렇게 해서 뭐 심장 위에 이렇게 코에서 이게 머리를 뜻하는데요. 뭐 이렇게 뭐 뜻, 생각, 마음 그걸 뜻하는 글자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의지할 의, depend, depend, 의지할 의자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의심할 의, 여러분 많이 알죠? 의심하다의 그 의자. 그리고 이거는 그 의사 의자, 의원 의자입니다. 예, 그리고 이거는 옷 의자입니다, 여러분. 옷 의자 많이 봤죠? 옷에는 그 사람의 뜻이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옷을 그 사람이 어떻게 입었는지만 봐도 그 사람 마음가짐이 어떤지 여러분도 대충 짐작이 가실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그렇게 옷을 입은 사람들은 서로를 의지하게 돼 있고요. 예? 그죠? 그래서 그 우리나라의 의복, 한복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. 옛날에 왕들이 왕권을 다시 이렇게 갖게 됐을 때 의복을 새롭게 이렇게 입는 그런 것들을 많이 봤을 겁니다. 그리고 옷에 따라서 사람의 행동도 엄청나게 차이가 있는 걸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. 자, 바른지 그른지를 따지고 바른 그런 거를 가지고 그걸 따지고, 근데 그 바른 생각을 갖고 있을 때만 그렇게 따지려는 생각이 들겠죠. 그래서 따졌는데 그게 만약에 옳지 않다면 옳은지 안 옳은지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. 의심에서부터 생각이 되죠. 근데 그 사람들의 이제 하고 있는 행동이나 옷가지름을 보면은 그 사람들을 이제 그 힌트를 잡을 수가 있는데요. 그랬을 때 의심을 하고 의심을 해가지고 어떻게 고칠지를 서로 의논을 해가지고 이렇게 의원한테 맡겨서 고쳐야 됩니다. 참, 이 의자만 보더라도 서로 연관성이 엄청나게 있다는 것을 아시겠죠? 우리는 그 뜻을 바르게 세우고 마음을 올바르게 먹어서 어떤 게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서로 의논해 볼 수가 있고요. 자기의 생각을 드러내는 이 복장과 옷은 잘 이렇게 차려 입어야 됩니다. 그리고 항상 어떤 것에 만족하지 말고 항상 잘 돌아가고 있나 모니터를 하는 의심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. 의심은 절대로 나쁜 게 아닙니다. 의심을 해가지고 옳은지 그른지를 따져보는 것.
무조건적인 순종이 아니라 진짜 의를 따지는 것, 그것이 이 시대에 필요하다고 봅니다. 근데 만약에 거기서 의롭지 않은 것이 발견된다면 그것은 과감히 고쳐야겠죠. 그죠? 병이니까요. 그거는 사회의 병이고 인류의 병입니다. 이 의자를 보더라도 우리는 지금 어떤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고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한자 공부를 하면 할수록 진짜 아주 현명해지고 똑똑해지는 거고 지혜로워지면서 슬기로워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? 앞으로 지금 8글자를 했는데 앞으로 이렇게 천자까지 하게 되면 우리는 분명 이 시대를 이끌어 나갈 훌륭한 리더가 될 수 있다고 이 바보도사는 다 자신합니다. 앞으로도 우리 이 천자, 그 바보도사의 천자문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인재가 되어서 인성을 갖춘 인재가 되어서 이 세계를 리더해 나가는 훌륭한 일꾼이 됩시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제발!